안녕하세요. 이월 이십일 토요일입니다. 어, 오랜만에 오늘은 어, 얘기를 하고 있고, 어, 거기에다가 이제 오늘은 자가에서 어, 하고 있는데 좀 변화가 생겼어요. 그래서 그 변화에 대해서도 말씀드리고, 어, 그리고 뭐 투자한 거, 그리고 투자한 방향으로 지금 좀 어, 예상보다 좀 전 영상보다 좀 틀린 방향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도 어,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기초적으로 어, 처음, 아, 기초적은 아니고 처음으로 이제 어, 변동사항을 말씀드리면, 일단 사무실을 삼월 초까지 사용을 못하게 됐어요. 네, 그래서 무슨 좀 일이 있어가지고 어, 삼월 초까지 사무실을 사용하지 못하게 됐고, 그거로 인해 가지고 어, 약간의 차질은 있지만 그래도 뭐 크게 생각하지 않고, 어, 집에는 저는 휴식 공간이라고 생각하다 보니까 집에는 컴퓨터가 없어요. 그래서 어, 리서치하는 거 또는 이제 뭐 찾아보는 거, 뭐, 뭐 유튜브 하는 것도 이제 어, 어느 정도 타격이 있는데 그래도 음, 자, 당분간 어, 요런 불편을 어, 저희 뭐 감수하면서 해야죠. 네, 그래도 이제 어, decentralized 된 업무 환경을 적응해야 되기 때문에 저도 이제 메인 사무실에 없을 때, 좀 이제 집에 있을 때, 그리고 또 제가 뭐 스튜디오를 또 뺄 그런 <laughs> 상황은 아니어서, 네, 그래서 뭐 또 이제 커피숍에 가기, 가서 하기에도 좀 그렇고, 어, 렌트아웃 하기에도 좀 불편함을 느껴서, 음, 일단 집에서 어, 만약에 촬영을 하면 삼월 일일까지는, 삼월 뭐 초까지는 어, 일단 집에서 거의 촬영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그거는 좀 양해 부탁드리고, 거기에다가 이제 추가적으로 삼월 초부터 좀, 어, 추가 업무를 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가능성이 그거는 좀, 어, 높고, 어, 그렇게 하면 또, 어, 어느 정도, 어, 시간 allocation이 좀 그쪽으로 쏠릴 수 있기 때문에, 어, 음, 뭐 그렇게 풀타임은 아니고 파트타임 느낌으로, 어, 이제 좀 하기 때문에, 음, 뭐 멘토님이, 어, 뭐 좋은 오퍼들을 많이 받으셨는데 거기에서 저도 어시스트 하려고 한 군데 가기로 했어요. 그래서 일단 그거는 뭐, 어, 어, 계약은 사인 안 했지만 그래도 이제 거의, 어, nearly finalized 됐다고 보면 돼가지고, 어, 채널에 그래도 좀 제가 초보로서 향상이 되는데 도움이 될 것 같고, 제가 향상이 되면 제가 채널을 좀 급격하게 좀 그리고 무리하게 안 늘리는 이유가, 어, 초보분들 그리고 저의 역량이, 어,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무리해서 <laughs> 어, 늘려서 괜히 다른 새로운 분들한테 좀 누를 끼칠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음, 그냥 저의 초보적인 아이디어를, 어, 같이 이제 지금 뭐 시작하시던가 아니면, 어, 거의 infancy 단계, 초보 단계, 어, 초반 단계에 있으신 분들이랑 같이 아이디어를 같이 sharing하는 그런, 어, 채널로 이제 그런 커 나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더 많은 분들이랑 더 좋은 질이랑 양의 그 어, 데이터랑 뭐 이야기를 하려면 저도 뭐 그런 쪽으로 성장하면 좋겠다 해가지고 일단 긍정적으로 어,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거기에서 어느 정도 어, 업무량이랑 이렇게 될지는 아직 정확히 파악되진 않았는데 그래도 이제 뭐 좋은 방향으로 지켜보시고 어, 이쪽 부분에서도 저를 응원해 주셨으면 상당히 감사하겠습니다. 어, 저도 늘 저 구독해 주시고 지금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 어, 응원하고 아마 그래도 유튜브 올리는 거 뭐 주 삼 회 정도는 크게 문제가 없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다가 이제 개인적으로 업데이트될 사-, 어, 필요한 상황들은 어, 필요할 때는 어, 최대한 업로드 하려고 어, 어, 노력 생각하고 있으니까 어, 많은 관심 부탁드리면서 이제 미국 주식에 대해서 어, 얘기를 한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일단 한 업데이트 해가지고 주요 얘기들을 좀 나누자면 수요일부터 원래 투자를 하려고 생각을 했었어요. 수요일 아니면 화요일 장이었나? 투자를 하려고, 어, 화요일 미국장부터 투자를 하려고 했는데 그날부터 팔란티어가 어, 좋게 움직이지 않았어요. 그래서 팔란티어도 좋게 안 움직이고 테슬라도 좋게 안 움직이고 어느 정도 하락이 예상되는 수요일이어가지고 고민을 하다가 투자를 안 했고, 음, 좀 더 지켜보는 어, 그런 입장을 가졌죠. 그래서 그날 이제 팔란티어에 대해서 좀 얘기하고 싶은 게 팔란티어를 좀 봤어요. 팔란티어를 봤는데 그때 그 정도의 딥이 될, 어, 세-, 이유도 없었고, 그리고 팔란티어는 어, 연 삼십 퍼센트 성장, 물론 이십, 이십, 이천이십 년보다는 조금 줄어들었지만 성장 폭이 그래도 연 거의 삼십 퍼센트 하면서 이천이십오 년까지는 오조 매출을, 매출을, 그러니까 오조 매출보다 오, five billion 달러의 매출을 제도, 저는 일 대일 비율로 계산하고 있으니까, 네. 그래서 그 정도, 그러니까 오, 그러니까 오조, 오조 원의 매출 또는 뭐 한국 원으로 육, 육조 원의 매출이라고 할 수 있죠. five billion 달러가. 그렇기 때문에, 음, 여기는 좀 투자하는 게 나쁘지 않겠다. 그런데 하락이 좀 더 됐으면 좋겠다 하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어제 좀 반등을 많이 해서 아, 역시 미국장은 그래도, 어, 반응을 빨리 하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어, 하지만 그때 또 이제 다시 투자를 안 한 게 계속 불안감이 있어요. 어, 예전보다, 어, 특별히 어제 그 무, 목요일, 목요일 또는, 어, 목요일, 금요일, 금요일 장 오픈하기 전이었나? 그 옐런이, 어, 크게, 어, 투자를 더 할 거다, stimulus를 더 할 거다 이런 얘기가 많이 나와가지고, 음, 장이 좀 반등을 많이 했잖아요, 금요일 날. 그래서 금요일에 근데 생각보다 반등을 많이 못하고 테슬라도 그렇게 좋은 반응을 어, 보이질 못했어요. 테슬라가 아마 마이너스 끝나고 중간에 어, 주가가 물론 초반에는 폭발했지만 그 폭발만큼 이상으로 넘어가기가 넘어가는 행동을 보이지 못해가지고 아, 여기에는 조금 어, 기다리고 봐도 괜찮겠다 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모든 게 현금화돼 있으니까 슬펐고 아무리 생각해서 생각해도 어, 비트코인은 그래도 소량에 투자하는 거는 괜찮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금요일 장 초반에 아주 조금 어, 제 전체 포트의 한 일 퍼센트도 안 되는 정도 비트코인에 투자를 했어요. 그래서 음, 뭐 생각보다 잘 되고 있, 있는 것 같아요. <laughs> 뭐 비트코인이 또 그 사이에 또 한 팔 퍼센트, 십 퍼센트 정도 거의 올랐으니까. 네, 그래서 뭐 잘 됐다. 네, 비트코인은 음, 비트코인의 매력도가 이제 기관들이 점점 더 탑승을 하려는 어, 그런 생각이, 그런 움직임이 왔고, 그리고 테슬라가 그 무브먼트를 주도했고, 그리고 캐시 우드도 어느 정도 더 움직이려는 무브먼트가 보이는 것 같고, 둘이 어느 정도 얼라인 돼 있다는 생각이 계속 들어요. 거기에다가 이제 아크 인베스트가 기관들이 일 퍼센트 정도 투자하면 사천 불 더, 사만 불 정도 더 올라간다, 가격이. 그래서 그때가 아마 사만 불이어서 한 더블 간다 그 얘기였는데, 아니면 삼천, 삼만 오천 불이었나? 그 정도 해가지고 한 칠만 오천 불은 간다는 얘기를 하고 있었잖아요. 그래서 어, 기관들이 충분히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고, 그런 currency가 어, foreign currency가 이제 onboarding이 되면 그 비트코인을 네트워크용으로 쓰던, 네트워크용으로 쓰던가, 어, 비트코인의 볼륨은 계속 이제 전체 세계적으로 이제 높아지면서, 예를 들어서 뭐 스트라이크라는 어, 오픈 소스 프로그램 있잖아요. 거기에서 하는 거는 이제 뭐 달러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뭐 예를 들어서 원화로 바꾼다. 그러면 이거를 달러에서 원화로 바꾸는데 비용이 좀 들잖아요. 비용이 드는 거를 제하고 좀 수수료도 제하고 좀 unfair한 거 있는데, 저도 프라이, 스트라이크라는 회사의 price plan에 대해서 잘 모르겠지만, 잘 어, 보지를 못했지만 아직도 빌딩하고 있고 오픈 소스로. 그래서 이것만 완성이 되면 우리가 좀 더 쉽게 어, 비트코인을 사용할 수 있고, 당연히 그 어, currency exchange에 어느 정도 사용이 되면 충분히 매력이 있고, 그리고 그 스트라이크가 사용하는 게 어, 전에 말했던 거로 뭐 달러에서 원화로 바꾸면 달러를 달러에서 비트코인을 사서 그 비트코인을 원화로 바꿔가지고 계좌에 넣어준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프로세스가 상당히 빠를 거고 돈도 그렇게 지금 서비스보다 훨씬 싸겠죠. 어, 그렇기 때문에 어, 뭐 프리라고 하긴 하는데 그 프리란 서비스가 어떤 프리 서비스인지 완전 프리는 아닐 테니까 어느 정도 monetization이 들어갈 거 아니에요. 뭐 예전에 페이팔이 하던 것처럼 약간의 수- 어, 수수료를 좀 줄이던가 이런 형태로 갈 건데, 음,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 비트코인의 에셋이 좋냐, 네트워크가 좋냐 이런 걸 나눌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비트코인의 에셋, 그러니까 equity value, 그러니까 그 가격으로 그 store value, 뭐 가치 이런 게 어 계속 이제 돈이 될 수 있나 이런 거보다 네트워크가 일단 사용이 되잖아요. 그 네트워크의 사용성, 그러니까 누가 사고 언제 사고 그리고 빨리 이동이 가능하고 온라인으로 어 그러기 때문에 어 좀 이게 decentral, decentralized, 그러니까 예전 은행에서는 한 군데서 어떤 그 국가가 운영하는 그 네트워크, 은행 네트워크 막 이런 데서 어, 컨트롤하는 거가 아니고 비트코인이라는 그 어, cryptocurrency, 그 아직 여기에 대해서 공부가 계속 볼 때마다 모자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하여튼 그런 쪽에서 하는 네트워크를 사람들이 그 currency trading으로 사용을 하면 그래도 볼륨은 더 올라갈 거고 그 볼륨을 인해서 당연히 가격도 올라가지 않을까, 이 가치가. <clears throat> 그래서 음, 충분히 매력적인 자산이라 보고, 그리고 어, 제가 가지고 있는 에셋에서 일 퍼센트도 안 투자할 매력이 없지는 않다라고 평가를 했어요. 그래서 거기에서 약간 엄청 소량을 투자를 했는데 어, 투자를 하니까 마음은 편해요. 그래서 투자를 잘 한 것 같고, 물론 이게 떨어질 수 있지만 그러면 다시 사면 되니까. 지금 이제 어, 가치가 물론 이제 높, 높긴 하지만 전에 있었던 이천십팔 년 말인가요? 그 정도의 하락은 어, 올 리가 없다. 물론 올 수 있는데 그럴 가능성은 아주 낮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가지고 어, 일단 어, 충분히 마음 편하게 어, 들고 있을 예정입니다. 그런데 어, 생각보다 너무 세게 오르고 있어가지고 걱정이 되긴 해요. 좀 어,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정도씩 이제 좀 천천히 올랐으면 좋겠는데 뭐 팔 퍼센트, 십 퍼센트씩 막 이렇게 오르다 보니까 어, 어, 걱정은 많이 되지만 어, 옐런이 stimulus 하는 거에 대해서도 어, 전체적으로 사람들이 그렇게 환호하지 않는 느낌이 들어요. 그러니까 기업한테, 예전에는 기업한테 좀 돈을 쓰는 느낌이 들었으면 이제는 어, 일반 사람들을 살리는데 그리고 경제를 좀 돌아가게 하려고 돈이 밑바닥으로 들어와 가지고 올리려는 그런 형태가 보이니까 이미 안 좋은 어, 주가 측면에서는 안 좋은 것 같아요. 네, 주가 측면이랑 기업 회생이랑 이런 쪽에서는 어, 단기적으로, 물론 장기적으로 보면, 장기적으로 보는 비전으로는 상당히 저는 동의해요. 국가들이 이제 길게 길게 보고 투자해야 되는데 요즘에 너무 단기적으로 보고 국가 차원에서 어, 이런 좀 기업들한테 힘을 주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들고 있는데, 장기적으로 보면 그래도 뭐 어느 정도 안정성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런 뭐 희망적인 거 가지고 있지만 아직 어, 투자하기에는 너무 이르고 다음 주 정도에는 좀 더 하락이 올 수 있겠다 어, 라는 생각이 있어가지고 저는 불안감이 있으면 투자를 안 하려고요. 그래서 제 어, 새로운 원칙입니다. 물론 불안감에서 음, 이게 그런 거예요. 불안감이라는 게 그냥, 그냥 감적으로 불안하다 보다 제가 가지고 있는 뭐 근거랑 생각에 대비해서 어, upside보다 downside가 많으면 어, 투자를 상당히 좀 줄인다. 어, 거기에다가 뭐 감도 추가해서 어, 지금 단기적으로 다운이 될 것 같으면 그럼 투자하지 말자. 어, 감도 어느 정도 상당히 중요한 일부라고 생각하거든요. 이제 그래서 감을 빼고 투자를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감도 생각하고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생각을 좀 더 포함해서 기간, 원래 생각한던 기간에 너무 fixate 하지 말고, 내가 원래 저도 뭐 present day 끝나고 투자를 한다. 근데 장이 뭐 안 좋아가지고 시장이 안 좋은 것처럼 보고 뭐 뉴스도 계속 바뀌잖아요. 계속 새로운 것도 나오고 그래서 그런 걸 보면서 아, 투자를 미뤄야겠다 하는 생각은 좋은 것 같습니다. 뭐 결단을 어, 일단 머릿속에서 어, 결단을 안 내리고 미루는 거, 그냥 불안해서 미루는 건 좀 그렇지만 결단을 내리고 어, 뭐 좀 며칠 더 보류하자. 그리고 저는 기관 투자자들이 아니, 아니기 때문에 개인 투자기 때문에 개인 투자랑 좀 이, 어, 비중 있는 그, 어, 뭐라고 하죠? 펀드라는, 펀드라는 거는 투자라는 개념이 틀린 것 같아요. 네. 어, 개인 투자는 그래도 어느 정도 돈을 번다는, 어, 그리고 계속 좀 전, 물론 이거는 개인이 하도 많이 틀리고 그 사람들의 그 금액이랑 이런 거랑 어, 용도, 어, 그리고 투자하는 형태에 대해서 틀리긴 하지만 저에게서는 어, 개인은 돈은 어, 잃으면 안 되고 그리고 계속 보유해야 되는 형태, 계속 이제 안전을 계속 피하려고 특별히 저는 개별 주식을 쪽으로 투자하니까, 성장 개별 주식을 투자하니까 무조건 방어적으로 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거기에 대비해서 뭐 펀드 같은 거는 특, 특색이 있잖아요. 사람들이 그 특색을 보고 투자하는 거잖아요. 뭐 성장주를 투자하는 펀드다. 그러면 거기에 있는 어, 돈을 뭐 은행으로 빼가지고 캐시 형태, 캐시 비중을 많이 가지고 있는 거는 뭐 고객한테 해, 누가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너희가 내 돈을 더 잘 굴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내가 너희한테 돈을 주는데, 그리고 그 돈에 어느 정도 리스크가 있고 그 팀에 지금 투자를 하고 있는데 거기에서 돈을 빼고 있으면 말이 되는가. 그래서 펀드는 어쩔 수 없이 이런 거에 투자를 할 수밖에 없는데, 어, 개인 투자자 같은 저 같은 개인 투자자들은 그래도 어, 편하게 방어를 최대한 하면서 어, 물론 이게 맞고 틀리고를 떠나서 계속 이제 내가 생각하는 바로 어, 축적을 해 나아가는 거니까 저는 계속 이 방향으로 <laughs> 뭐 틀리던 말던 결과적인 거에 너무 이제 연연하지 말고, 어차피 지금 초보자여가지고 어, 수익에 너무 집중을 안 하려고 생각을 했어요. 네, 수익을 너무 집중을 안 하려고 그러고, 뭐 수익이 잘 나오는 장이긴 하지만 수익에 너무 집중하다 보면, 수익 자체에 어느 정도 생각을 갖다 보면, 물론 이제 돈을 번다는 개념에서 투자를 하지만 그 수익이 눈으로 보인다라고 현혹이 되기 쉬워요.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장이 너무 어, 왔다 갔다 많이 하고 음, 반대 의견도 상당히 많이 어, 깔린 시점에다가 upside가 너무 안 보여요. 그래가지고 어, 어떤 지표가 이제 한 번 더 리프해주면 어, cyclical로 한 번 더 돌아갈 수 있긴 한데, 그런 반응이 없는 현 상황에서는 일단 조심해서 가는 게 가장 좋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뭐 여러분들은 어, 자기만의 본인만의 생각이 있을 테지만 어, 그 생각을 제가 틀리다고 하는 것도 아니고 본인 생각에 맞게 어, 잘 투자하셨으면 어, 좋겠다는 어, <laughs> 말씀을 지금 드리고 있고, 제가 이제 어, 저도 어떤 투자를 하나 이제 구독하시는 분들이랑 계속 시청해 주시는 분들이 궁금해 하시니까 업데이트를 어, 드리는 거기 때문에. 네. 그래서 저 옆에 있는 여기 루피, 루피 퍼즐, 딴 얘기하면 루피 퍼즐 저거 어, 천 피스짜리 만든 건데 상당히 재밌었어요. 상당히 재밌고 다른 artwork보다 저런 퍼즐을 프레임 해가지고 가지고 있는 게 더 기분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집에 아니면 방에 어, 기분 좋은 피스 하나 어, 자기 스타일에 맞게 하나 두는 것도 어, 좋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하나 더 이제 살려는데 원피스 쪽으로 사고 싶어요. 이게 만화 이름이 원피스거든요. 그래서 원피스 쪽으로 살려고 그러는데 요즘에 뭐 현상금 쪽으로 살까 뭐 이런 어떤 걸로 살까 고민하고 있으니까 어 뭐 기분 좋은 표정으로 기분 좋은 그 바이브가 있는 거로 꼭 고르려고 그래요. 그래서 뭐 원, 그 루피랑 어 루피랑 누구였지? <laughs> 하여간 그 형제들 세 명이서 그 나무 위에서 뭐 도원의 결의 같이 비슷한 거 하고 있는 거, 그것도 살까 생각 중이었고, 하여튼 어, 좋은 거 있으면 또 추천을 <laughs> 부탁드립니다. 저도 이제 퍼즐 만드는 거 많이는 하지 않지만 그래도 천 피스까지 한 만드는 거 즐기기 때문에. 네.
그래서 음, cryptocurrency가 요즘에 어, 분위기가 좋고, 그리고 이제 다른 쪽으로 어, 많은 많이 좋은 쪽이 있는 것 같아요. 대신 더 위험 위험해지고, 아, 좋아하는 종목은 어, 있어요. 어, 마지막 <laughs> 좀 너무 마지막에 말해가지고 놓치시는 분들, 안 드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어, 아, 근데 어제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좀 힘이 빠졌는데, 어, TSMC, 다들 아는 티에스엠씨랑 바이두 아주 좋게 보고 있으니까 그거 한번 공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TSMC 같은 경우에는 이제 supplier니까, 그리고 이제 미국 좀 더 연, 그 연장해서 말씀드리면 종목에 대해서 어, 티에스엠씨는 그 반도체가 지금 충분히 생산이 안 돼가지고 어, 이브이 차들이 많이 안 나올, 못 나올 수 있다라는 그런 이제 얘기도 있고, 어, 티에스엠씨가 지금 뭐 full capa로 돌고 있어가지고 지금 뭐 다른 칩들 웬만하면 생산 못한다라는 얘기도 있고, 뭐 바이든 정부가 어느 정도 칩 생산량을 확보하려고 한다, 뭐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티에스엠씨는 지금 갖고 있기에 좋은 탄탄한 주식이 아닌가 어, 생각이 되고 있고, 거기랑 이제 바이두는 이제 뭐 중국 정부에서, 그리고 뭐 새로운 시티, 그리고 <clears throat> 음, 그 신시티랑 그리고 어, 자율주행 이런 쪽에서 어, Modernization of China에 그 바이두가 좀 포함이 되고 있지 않나, 그 인프라랑 이런 거를 다 해가지고 거기에다가 어폴로, 바이두가 하는 게 어폴로거든요. 네. 바이두 하는 게 어폴로고, 웨이모는 구글이 하는 거고, 그리고 이제 테슬라 거 있죠. 그래서 웨이모랑 아폴로는 둘 다 어, 라이다 기술을 쓰는데, 뭐 웨이모보다는 좀 낮, 좀 안 좋다고 평가가 되고 있어요. 네, 지금 그래도 중국 정부에서 밀어줄 거면 음, 바이두를 밀어줄 거고, 바이두의 시총을 보면 상당히 낮고, 이제 바이두는 지금 어, 어, 좀 dual listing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좋은 호재들이 많아요. 그래서 어, 바이두랑 티에스엠씨는 한번 들여다보시고 좋은 기업이라고 생각되시면 어, 네, 본인의 어, 성격에 맞게 네, 한번 고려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어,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어, 주말에 어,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어, 좀 집에서 하고 있는데 너무 안 좋지는 않죠? <laughs> 뭐, 어, 사용할 만 하죠. 네. 그래서 이런 세팅이 어떤지, 그리고 뭐 티에스엠씨랑 바이두에 대한 생각 또는 어, cryptocurrency에 대한 생각, 어, 이런 것도 공유해 주셨으면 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이번 주말도 어, 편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